안녕하세요. 제주사는 대구댁입니다. 오늘은 잔치국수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육수를 준비해야 되는데요. 표고버섯 2개, 손질해 놓은 멸치, 그리고 다시마 3쪽 팔팔 끓는 물에 이렇게 넣어서 끓여서 육수를 내겠습니다. 볶은 소금도 반 티스푼 넣겠습니다. 국물이 우러나면 다시마 먼저 건져내겠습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게 온국수로 드시면 되고요. 여름에는 얼음 띄워서 냉국수로 드시면 맛있습니다. 고명으로 얹을 애호박 하나 얇게 채 썰겠습니다. 이렇게 볶아서 국수하고 남으신 건 밥에 비벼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요. 애호박을 볶아주겠습니다. 다진 마늘 반 스푼과 새우젓 반 스푼을 넣고 볶겠습니다. 고명으로 준비하시는 양은 적당히 알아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계란 2개 준비하시고요. 흰자와 노른자를 골고루 풀어줍니다. 후춧가루 약간, 맛소금 한 꼬집 해서 골고루 섞어줍니다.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약간 두르고요. 풀어놓은 계란을 얇게 펴서 양쪽으로 붙여줍니다. 붙여놓은 계란을 얇게 채 썰어 주겠습니다. 대파도 한 뿌리 쫑쫑 썰어 주겠습니다. 국수에 생파가 들어가면 시원한 맛을 많이 내줍니다. 팔팔 끓는 물에 국수를 필요한 양만큼 넣어서 끓여줍니다. 국수를 끓이실 땐 옆에서 지켜보면서 다 익은지는 냉수를 떠서 면을 담궈서 투명한 빛깔이 나오면 다 익은 겁니다.
면이 다 익었을 때 부추를 깨끗하게 씻어서 짧게 잘라서 넣어서 살짝 데쳐줍니다. 부추가 살짝 데쳐지면 찬물에 얼른 씻어 건집니다. 그릇에 담아서 준비한 고명 계란 지단이랑 호박 볶은 거, 대파 얇게 썰은 거 올려줍니다. 새콤하게 익은 신김치를 얇게 썰어서 올려주셔도 아주 맛있습니다. 통깨도 조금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해 놓은 육수 부어주겠습니다. 김가루를 제가 빠뜨렸는데요. 이렇게 잔치국수 완성됐습니다. 지난번 올라간 달래 양념간장과 열무김치 같이 준비해서 놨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희는 김가루 얹어서 먹겠습니다. 함께 먹는 맛있는 양념간장과 열무김치는 제주사는대구댁 영상에서 찾아보시면 맛있게 만드는 방법 올려져 있습니다. 된장에 고추를 찍어서 함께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
지금은 입에 들어간지 보고 나온지 보고. 맛있게.
우리가
우리가 국수만 또 계신 거.
아이고 배불러. 맛있구만. 맛있게 먹어. 나 너무 짜서 생각 안 먹는 거 처음이야. 여기 다 먹었네. 너무 좀 맛있네. 기름좀 밥 먹어야 돼. 딱 한 밥 먹어야 돼.
열무 올려. 응. 이거 올려서 맛있겠다. 열무 올려. 우리 딸다가 열무 국물에다 비벼졌다.
열무 국물에다 고추기름 좀 치고 참기름 좀 치고.
소리만 있네. 열무김치를 4번 담았어, 4번. 열무김치를 4번 담았어.
내 다리도 지켜?
응? 아니, 아니.
편집 완전히. 아, 맛있다.
안 익었대. 안 익었어. 그때 전에 담았다. 이건 담아 넣었어. 아까
아까 우승과 사료원이 올랐어. 천 얼마 올랐어.
뭐, 열무?
응. 4천 얼마요?
진짜?
응. 어저께는 200원 부족한 3,000원이었는데.
2,540원인가? 2,580원.
어저께는 200원 부족한 3,000원이었어.
날 이제 더운 게 많이 더 감기 이제 무당무당 올라가.
오늘은 4,150원.
이제 싸면 안 해.
250원.
날 더운 게.
내 친구가 사준 게, 야, 니 바꿔 갔으면 빨리
쌀 때 많이 담아갖고 잘 먹었네.
어저께는 막 1,000얼마까지 올 때 1,980원.
아, 1,980원.
그래서 지금. 뭐가?
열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로 올랐네, 배로.
응, 진짜. 어저께 200원 부족. 3,000원. 2,850원이었구나.